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순활입니다. 중앙선관위는 북한으로부터 여러 차례 해킹 공격을 받고도 국정원의 보안점검을 거부해 파문이 인 바가 있습니다. 또 그동안 북한으로부터의 해킹 공격에 대해서 제대로 외부로 공표한 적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북한으로부터 해킹받았다는 사실이 보도된 뒤에도 북한의 해킹은 없었다는 둥, 해킹 침해 사고는 없었다는 둥 이런 식의 주장을 계속했습니다. 그러나 국정원은 북한이 선관위 PC에 10분간 해킹하고 메일까지 열람했다고 공개한 바 있습니다. 이처럼 북한의 해킹 사실 자체도 사실상 은폐했고 또 그 사실이 드러난 후에 해명도 거듭 거짓말로 드러난 상황에서도 여전히 국정원의 보안점검을 사실상 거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한때 선관위가 국정원의 보안점검을 수용하기로 했다는 관측도 나왔으나 선관위 박찬진 사무총장은 지난 16일 국회 행정안전위원회의 전체회의 긴급 현안 답변을 통해서 필요할 경우 지원을 받겠다. 필요할 경우 정보통신기반보호법에 따라 정보기관의 기술적 지원을 받는 방안을 검토하겠다. 말을 여러 차례 돌렸지만 사실상 이 말은 현재로서는 자신들, 즉 선관위가 스스로 판단해서 필요하면 국정원의 보안점검을 요청할 수도 있다. 그러나 사실상 요청할 가능성은 극히 낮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이처럼 선관위가 북한의 해킹 공격이라는 충격적인 사건 앞에서도 계속 뭔가 투명하지 못한 자세를 보이는 데 대해서 도태우 변호사가 선관위를 강도 높게 질타했습니다. 도태우 변호사는 선관위의 뻔뻔스런 법령 왜곡과 범죄적 주장, 직무유기라는 제목의 입장문을 통해서 선관위가 주장하는 전자정부법 제56조 제4항에 따르더라도 선관위는 이미 같은 조 제3항에 준하는 보안조치 마련 의무에 실패했던 것이 명백히 드러난 경우에 해당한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그러면 이 전자정부법 56조 3항과 4항이 어떤 내용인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법령이라서 다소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잘 들어보시면 충분히 도태우 변호사가 주장하는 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전자정부법 제56조 3항은 행정기관의 장은 정보통신망을 이용하여 전자문서를 보관, 유통할 때 위조, 변조, 훼손 또는 유출을 방지하기 위하여 국가정보원장이 안전성을 확인한 보안조치를 하여야 하고 국가정보원장은 그 이행 여부를 확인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56조 제4항은 제3항을 적용할 때에는 국회, 법원, 헌법재판소, 중앙선관위의 행정사무를 처리하는 기관의 경우에는 해당 기관의 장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만 적용한다. 다만 필요하지 아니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해당 기관의 장은 제3항에 준하는 보안조치를 마련해야 된다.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도태우 변호사는 사정이 이러함에도 다시 선관위 사무총장이 필요성 판단을 할 수 있고 그에 따라 보안점검을 거부할 수 있다는 것은 법문의 범위를 넘어선 왜곡에 바탕한 범죄적 주장이라고 선관위와 박찬진 선관위 사무총장을 강도 높게 질타했습니다. 도 변호사는 이어서 선관위는 선관위의 전산 시스템에 대하여 위법 제56조 제3항에 따르는 보안조치를 하지도 않았고 위법 제56조 제4항에 따라 그에 준하는 보안조치, 즉 같은 수준의 보안시스템, 국정원이 안전성을 검증한 보안시스템 설치 등을 마련하지도 않았다면서 그 결과 최근 2년간 무려 8차례나 해킹 메일과 악성 코드 감염과 같은 사이버 공격을 당했고 그중 7차례는 북한 정찰총국의 소행으로 드러났다고 밝혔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선관위는 지금 이 56조 4항 관련해서 해당 기관의 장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 적용한다. 이 주장을 들어서 자신들이 판단하겠다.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바로 그 같은 법의 윗조항, 즉 56조 3항에는 행정기관의 장은 국정원장이 안전성을 확인한 보안조치를 해야 하고 국정원장은 그 이행 여부를 확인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선관위가 소위 정가의 보도처럼 꺼낸 56조 4항에도 해당 기관의 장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라고 하지만은 그 대신 해당 기관의 장은 사망에 준하는 보안조치를 마련해야 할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선관위는 북한의 해킹 공격을 당하고도 사실상 전혀 보안조치를 마련하지 않았는 상태에서 지금 또 자신들이 알아서 하겠다고 하는 것은 법령을 한참 왜곡한 그런 주장이라는 것이 도 변호사의 설명입니다. 도태우 변호사는 이어서 사정이 이러함에도 선관위는 국정원의 보안점검 권고를 거부하고 있다면서 사실상 선이행돼야 할 보안점검을 사이버 공격 사고가 8차례나 거듭 발생한 뒤 이행 권고했음에도 이를 거부하고 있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도 변호사는 또 이는 법령에 의해 부과된 수준의 보안조치 의무를 방기한 것으로 구체적인 자기 의무를 저버린 직무유기에 해당한다면서 법령이 요구하는 바에 턱없이 모자라는 수준의 형식적 조치로 이미 사이버 공격의 그 취약성이 8차례나 노출되었음에도 국가 사이버 보안을 총책임지고 있는 기관의 보안 점검을 거부하는 것은 법질서가 용납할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선 행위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국정원의 이번 북한 해킹 사고와 관련해서 민경욱 전 의원을 대표 고발인으로 하는 1000여 명의 공익고발단은 지난 12일 검찰의 중앙선관위를 직무유기 혐의로 고발한 바가 있습니다. 도 변호사는 시민고발단이 이 같은 사유로 공익적 고발에 이르게 됐다면서 자유민주주의 헌법 질서를 수호하기 위해 결정적인 관건인 선거제도의 공정성과 무결성을 누구보다도 앞장서 지켜내야 할 공무원들이 법령에 부과된 자기 의무를 저버리고 방기하여 국민주권의 기초를 반국가 세력의 현대전 공격에 고스란히 내어주고 계속해서 그 보안을 거부하고 있는 것은 극히 심각한 범죄 행위라고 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비판했습니다. 도 변호사는 그러면서 검찰이 조속히 수사에 착수해서 이번 범죄 행위의 전모를 낱낱이 밝혀내고 자유로운 법질서 수호의 기운이 대한민국을 가득 메울 수 있도록 노고를 쏟아주기 바란다라고 검찰에 촉구했습니다. 도태우 변호사와 시민고발단은 또 심지어 선관위는 북한의 해킹을 받았던 사실과 관련해 언론 등에 수많은 거짓말을 했는 바 공무원이 위계에 의한 업무방해, 허위공문서 작성 및 동행사 등을 서슴지 않는 작태도 그 전모를 밝혀야 한다면서 국가기관인 선관위가 더 큰 범죄를 은폐하기 위해 범죄를 저지르며 거짓말도 감수하는 것에 대해 대한민국 국민들은 분노를 금치 않을 수 없다라고 선관위를 강도 높게 규탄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주적인 북한 공산정권의 해킹 공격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최고 정보기관인 국정원의 보안점검을 받지 못하겠다고 주장하고 있는 중앙선관위. 그런데 이 중앙선관위가 보안컨설팅을 맡긴 업체는 바로 문재인의 열렬한 후원자로 알려진 인물이 대주주를 맡고 있는 그런 기업이었습니다. 문재인 정권 출범 후 지금까지 5년 동안 선관위와 계약해서 보안 업무를 위탁하고 있는 회사가 바로 문재인과 직접적으로 연결됐다고 볼 수 있는 회사라면 도대체 중앙선관위의 중립성이니 공정성이니 하는 주장이 얼마나 공염불에 불과한지 중앙선관위는 똑똑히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중앙선관위를 향해 지금 쏟아지고 있는 국민들의 질타가 대단히 강도 높은 수준이라는 점도 분명히 인식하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